그리고 이제 많이 물어보는 거. 저한테 이게 혹시 성병인가요? 이렇게 물어보시는 분들이 있거든요. 선생님들 말해보세요. 이거 성병일까요? 아니라고 생각하는 이유가 뭐예요?
애기들도 생기잖아요.
그쵸. 당신의 리즈 시절을 돌려드리는 마이리즈스토리입니다. 오늘은 의학적인 주제를 들고 와봤는데요. 콘딜로마라는 어떻게 말하면 생식기 사마귀인데 그런 증상이 있는 분들이 있어요. 이제 처음에는 가려움, 조금 있다가는 따가움으로 오시는데 되게 특징적인 모양이 포도알 같고 쌀알이 다글다글 있는 모양이라고 생각하시면 딱 좋을 것 같거든요. 근데 이제 상황을 알려드리기 위해서 자, 화면 한번 보세요. 여기 이렇게 사마귀가 났습니다. 이렇게 보여드리면 다들 너무 충격을 받으세요. 물론 일단 화면이 크게 보이는 것도 있지만 개구리 알들 보면 징그러운 것처럼 약간 징그럽게 생기기도 했고, 일단 자기 몸에 뭔가 이렇게 났다는 거에 충격을 많이 받으시는 것 같아요. 근데 조직 검사를 하고 비슷한 세트가 한 4종류가 있어요. 콘딜로마랑 papilloma, 전정부 유두종, fibroepithelial polyp. 뭐 만약에 조직 검사를 나가보면 한 4종류가 나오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세 개는 태우는 게 먼저고, 전정부 유두종 같은 경우는 되게 특이적으로 생겼어요. 양쪽에 일자로 대칭적으로 생겼습니다. 그래서 얘는 조직 검사를 해보면 뭔가 바이러스성이나 이런 건 아니고 그냥 그렇게 생긴 애예요. 그치만 대부분 사람들은 제거를 원합니다. 왜냐? 오해받기 쉬우니까, 가지고 있으면. 그리고 이제 많이 물어보는 거. 저한테 이게 혹시 성병인가요? 이렇게 물어보시는 분들이 있거든요. 선생님들 말해보세요. 이거 성병일까요? 아니라고 생각하는 이유가 뭐예요?
애기들도 생기잖아요.
그쵸. 이거 진짜 중요한 건데 HPV 감염이 꼭 성관계로만 전파되는 게 아닙니다. 실제로 저희 병원에서 시술한 환자들의 한 절반 이상이 그냥 중고등학생들이에요. 땀차고 습하고 균 모여 있으니까 바이러스가 붙어서 생기는 거거든요. 그래서 경험이 없는 분들도 콘딜로마 굉장히 많이 갖고 계시고, 경험이 없다고 이거는 당연히 콘딜로마가 아닐 거예요, 전 검사 안 할 거예요, 이것도 말이 안 되는 거예요, 사실. 그래서 성병이라는 그 고정적인 틀에 갇히지 마시고 사람은 모두가 생길 수 있는 그냥 사마귀다 라고 생각을 하고 전문가랑 같이 상의해서 해결을 해 나가면 될 것 같습니다. 뭐든지 일이 생기면 해결책을 생각해야지 자꾸 뒤로 돌아가는 건 좀 별로 안 좋은 습관 같고요.
콘딜로마는 무조건 HPV 감염으로 생기는 거예요?
네, 콘딜로마라는 학명 자체가 HPV 6번, 11번에 감염된 흔적이 보이지 않으면 콘딜로마라는 학명을 붙일 수가 없어요. 그래서 콘딜로마처럼 생겼고 콘딜로마랑 비슷하게 행동을 하는데 HPV 감염이 없잖아요. 그럼 다른 이름이 붙어요. 콘딜로마라고 조직 검사를 했는데 거기서 부분 HPV 검사를 해요. 그 이유가 뭘까요? HPV가 지금 활성화 상태인가 비활성화 상태인가를 보고 응급 여부를 결정하기 위해서거든요. 대부분 HPV는 음성으로 나옵니다. 발현을 시키고 숨은 거죠. 근데 이제 활성화되어 있는 포션들이 있으니까 점점 번지기는 하죠. 이제 환자분들이 궁금하죠.
아니, 이거는 HPV 6번, 11번이 있어야지 생기는 거라고 들었는데 지금 바이러스가 없는데 왜 난 생겼냐 이러면 제가 말씀을 드리죠. 이건 없다고 생각하시면 안 되고 콘딜로마를 만들고 지금 잠복기에 들어갔다고 생각하셔야 됩니다. 잠복기에 들어갔기 때문에 그렇게 빠른 속도로 번지지 않은 거지, 이게 만약 활성화 상태였으면 지금 엄청나게 빠른 속도로 번졌을 거고 얼굴에도 이렇게 옮았을 거라고 이렇게 말씀을 드리기는 해요. 대부분의 또 이제 환자분들이 많이 묻는 게 중에 하나가 성경험이 있고 나서 맞으면 소용이 없다는데 어떻게 하죠? 이렇게 하거든요. 사실 더 중요한 표현은 성관계가 있고 없고가 아니라 HPV에 감염이 안 된 사람이 맞으면 훨씬 효과가 좋다요. 성관계 여부보다도 HPV에 감염이 된 사람이 맞으면 효과가 좀 떨어지고 HPV가 없는 상태에서 맞으면 효과가 뛰어나다, 이거지. 사실 바이러스가 성관계를 했는지 어떻게 알겠니? 이미 감염이 되면은 이제 맞을 필요가 없지 않나요? 라고 하지만 가다실 자체가 HPV의 발현율, 활성화율을 낮춰주는 효과도 있고 경부 같은 경우는 암세포로 진행을 하는 그 속도를 늦춰주기도 해. 그래서 가다실은 자궁경부암 바이러스라고 불릴 게 아니고 인유두종 바이러스 예방 백신이라고 불려야 되는 게, 여자한테는 자궁경부암, 외음부암, 질암 이렇게 일으키지만 남자한테는 외음부암, 대장암, 항문암, 인후두암까지 일으키거든. 그래서 이름 자체를 나는 바꿔야 된다 생각해. 이게 패러다임을 바뀌기 위해서. 미국이나 호주에서는 실제로 10살만 되면 학교 보험으로 가다실을 다 맞춰줘. 그래서 호주는 그걸 시행한 지 11년이 지났거든. 이제 자궁경부암이 0에 수렴해.
가다실 예방접종을 맞으면 콘딜로마나 이런 거에 감염이 안 되는 건가요?
아니요, 될 수도 있어요. 예방 백신을 맞았다고 안 걸리는 게 아니에요. 코로나 예방 백신 맞고도 코로나 걸리죠. 가다실을 맞고도 걸릴 수 있지만 약하게 걸릴 수 있다는 거죠. 그리고 바이러스 자체를 좀 약화시키고 진행 속도를 늦춰주는 게 굉장히 크다. 왜냐하면 암을 일으킬 수 있는 바이러스니까. 자, 그러면 이제 마지막 멘트로 제가 정말 드리고 싶은 말은 가다실은 남녀 모두 꼭 맞으셔야 됩니다. 그것도 국가로 맞으셔야 됩니다. 감사합니다.